재미있고 짜릿하고 새로운 경험 찾아 최초 바 퀴즈 게임 퀴즈고 가이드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줘. 반복되는 일상에 지쳤는데 스트레스 어떻게 풀지? 심심한데 친구들이랑 뭐하고 놀지? 그런 생각했다면 퀴즈고에 와! 다양한 주제의 퀴즈 문제를 엠씨가 진행하고 일 라운드부터 칠 라운드까지 나만의 팀을 모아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러다 우승까지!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상품권도 준대. 우와! 영화, 음악, 인물, 애니메이션까지 재미있는 문제 여기 다 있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 라운드마다 세 개에서 여섯 개의 퀴즈들이 있는데 우선 한 개씩만 보여줄게. 한 개의 문제가 빨리 나오니까 일시정지해서 풀어봐. 일 라운드 워밍업 객관식 문제. 퀴즈고! 다음 중 웹툰이 원작이 아닌 드라마는 무엇일까요? 일. 이태원 클라쓰, 이. 뷰티 인사이드, 삼. 여신강림, 사. 미생. 정답 이. 뷰티 인사이드. 이태원 클라쓰, 여신강림, 미생, 웹툰 원작, 뷰티 인사이드, 영화 원작. 이 라운드 브레인스토밍 주관식 문제. 대한민국의 영어 명칭 코리아는 고려에서 유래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중국의 영어 명칭 차이나는 일반적으로 중국 최초의 통일 제국인 이 나라에서 비롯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 진나라. 진나라는 중국 최초의 통일 왕조로 동아시아 최초의 국가 원수를 황제로 지칭한 제국이다. 삼 라운드 Music and Movie 영상 보고 제목 맞추기.
Through all living things.
So you're saying if I, so you're saying if I teach, I'll be able to do cool stuff like that?
No, I'm saying if you teach, I'll be able to do cool stuff like that.
Oh.
Mastering Qi requires mastery of self. Oogway sat alone in a cave for thirty years, asking one question. Who am I?
정답 쿵푸 팬더.
All living things.
So you're saying if I, so you're saying if I teach, I'll be able to do cool stuff like that?
사 라운드 시크릿 테마 최종 주제 연상하며 맞추기. 몇 개의 정답만 알아내도 주제를 알아내면 여섯 개 퀴즈를 쉽게 맞출 수 있는 퀴즈 속의 퀴즈. 이 동물의 수명은 약 육십에서 칠십 년으로 인간과 평균 수명이 가장 비슷한 동물인데요. 동국대학교의 상징이기도 해서 중앙광장에 이 동물의 동상이 있다고 합니다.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정답 코끼리. 코끼리는 아프로테리아 상목, 장비목, 코리아과에 속하는 생물들의 총칭으로 기다란 코와 큰 귀, 양 옆으로 튀어나온 상우가 특징이며 현존하는 동물들 중 지상 최강의 육상 동물이다. 어때? 코끼리와 연상되는 테마가 있어? 아직 떠오르는 게 없어? 그럼 하나 더! 이것에 놀란 놈은 새끼만 봐도 놀란다. 개구리는 울다가 이것에 잡힌다. 흉년에 이것이 조이삭을 먹는다. 이 세 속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뱀! 파충강 뱀목 뱀아목에 속하는 동물의 총칭. 파충류 중에서 가장 특수하게 진화한 동물군으로 몸이 가늘고 길며 다리, 눈꺼풀, 귓구멍 등이 없고 혀는 두 가닥으로 갈라져 있다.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뱀! 이제 눈치챘어? 시크릿 테마의 주제는 어린 왕자야. 나머지 네 개 문제의 정답은 장미, 양, 바오밥나무, 별! 어린 왕자를 연상하면 쉽게 감이 올 거야. 현장에 오면 다른 문제도 볼 수 있다고. 오 라운드 주크박스. 노래 듣고 가수 맞추기.
벌써 넌 내가 편하니.
이 노래를 부른 가수는 누구일까요? 정답 거미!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육 라운드 파이널! 퀴즈고에서 최고 빡센 난이도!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에 소개된 우리나라의 이것이 화제였습니다. 비비씨는 한국의 이것이 소득, 미래 인간관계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정이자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 중 하나라고 소개했는데요. 여덟 시간 마라톤과 같다고 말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수능시험. 비비씨는 고삼 수험생의 인터뷰를 통해 수능의 중요성과 압박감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인터뷰에 응한 한 학생은 한국에는 ten to ten이라는 것이 있다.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학원에 있는 것을 말한다. 이 상황을 계속 반복해야 된다고 말했으며 또 다른 학생은 수능을 못 보면 실패한 사람이 된 것 같다고 말했다. 칠 라운드 배팅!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라운드! 점수를 두 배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 다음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정답 구! 도형 속에 있는 숫자를 변의 개수로 나누어준다. 육십 나누기 오는 십이, 팔십사 나누기 육은 십사, 오십사 나누기 삼은 십팔, 삼십육 나누기 사는 구. 칠 라운드까지 오느라 수고했어. 이제 퀴즈고 홈페이지에서 팀 등록을 하고 더 다양한 주제의 퀴즈를 현장에서 직접 풀어봐. 준비는 우리가 다 하니까 몸만 와. 설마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이 영상을 봤다면 당신은 이미 빠져든 겁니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퀴즈고!